사람한테 한 번 상처를 입을 것 같은데 1, 2월 달에 조금 하면 이별수가 들어와 있어요. 빚 있지?
지금 생겼어요.
응. 그것도 다 해결될 거야.
오호.
그래서 오신 김에 우리 감독님 내가 점 한번 봐줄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 올해 운이 조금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내가 봐준다는 거야. 작년에는 참 재미가 없었네.
맞습니다.
그죠? 올해도 그 3월? 양력으로 3월 달부터 조금씩 조금씩 재미가 들어오는 거야.
아, 맞아요.
그지?
네.
3월 달부터 들어오는 거고 앞으로는 좀 괜찮을 것 같아.
오,
근데 다만 사람한테 한 번 상처를 입을 것 같은데
사람한테 상처면은
뭐 여자가 될 수도 있고,
아, 이별인가요? 몇 월에?
사람한테 한번 상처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올해는 아니야.
어,
올해는 넘어가고 내년 1, 2월, 음력 1, 2월이야. 1, 2월 달에 조금 하면 이별수가 들어와 있어요. 본인이 마음이 변할 것 같은데?
제가요?
본인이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굉장히 일이 바빠졌어. 일이 바빠져가지고 상대가 그거를 좀 이해를 못해. 어?
지금도 그러고
<laughs> 그게 이제 최고치가 된다는 얘기겠지, 그때 가서. 이해를 못하고 그런 게 보여. 그리고 금전적인 문에 가서는 올해 5월? 4월? 4, 5월 달부터 조금씩 풀리기 시작을 했어. 했고, 빚 있지?
지금 생겼어요.
그것도 다 해결될 거야.
오호.
그것도 내년까지 아마 해결 다 볼 것 같아.
오, 진짜요?
본인이 27에 하면 성주운을 한번 받았으면 더 크게 일찍 터졌을 수도 있어. 근데 모르고 넘어갔겠지, 그때는.
네.
모르고 넘어갔으니까 어쩔 수 없어. 본인이 30대 37에 가서 이때쯤 가갖고 한 번 더 운이 들어올 거야. 그때는 정말 땡기는 무속인 선생님한테 가서 정말 크게 한번 굿 한번 해. 그때는.
선생님 원래 구타라고 말씀 잘 안 하시잖아요.
안 하죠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좋은 일이니까. 좋은 운은 크게 받으란 얘기니까 그때 가서 한번 받으시면 되고, 그리고 건강면에서는 본인이 약간 좀 위장 쪽으로 안 좋아요. 위쪽으로 조금 조심해야 돼.
그러니까는 물론 일 때문에도 그럴 수 있고 또 신경 쓰다 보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원래 집안적으로 위 쪽 내장 쪽으로 좀 안 좋아.
네.
그러니까 그거 좀 조심해야 되고. 또 궁금한 거 없어요?
궁금한 거는
내가 다 말했어? <laughs>
명쾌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니까 궁금한 거는 뭐 어머니,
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셔요? 지금 몇 년생이세요?
아, 62년생, 네,
범띠? 어머니 요즘 그 근골격계라든가 어머니가 잔병이 좀 많으실 거야.
네,
뭐 기침하는 것도 좀 그렇고 이게 심장에 숨 쉬는 것도 조금 힘들다 그러고 뭐라 그럴까, 괜히 안 아픈 데가 없이 아프다고 할 거야.
네, 네, 맞아요.
그치? 그게 아직까지는 삼재가 벗어났다 그래도 조금은 좀 엄마 생일달이 몇 월달이야?
음력 12월이요.
그거 넘어가서 넘어가야 되고 그때 보면 조금은 좀 나아지실 거고 엄마가 약간 우울증이 있으셔.
어, 네, 네,
외로워하신단 말이야. 허하다고 아까 내가 분명히 점사 볼 때 얼마 전에 봤을 때 그 얘기를 했지만 엄마가 허해. 좀 자주 전화해. 자주 연락하고 엄마하고 자주 좀 소통 좀 하셔.
잘,
뭐니 뭐니 해도 뭐 머니라고 돈 드리면 제일 좋아할 거야.
네, 잘하겠습니다.
많이 벌어서 돈 좀 드리고 그럼 엄마는 병이 좀 나을 수도 있어. <laughs>
마음을
외로움이야. 많이 외롭다.
음,
내가 힘들게 살아왔어도 좀 외롭다. 이 생각을 갖고 계시다고. 그러니까 그거는 아들들은 모를 거다. 우리 할머니가 그러시는데 엄마는 돈 주면 다 안 된다. 엄마는 이쪽에 숨 쉴 때마다 약간 가슴 쪽이 아프다고 할 거야.
네,
그거는 가서 병원 가서 좀 검진을 받아보시라 그래라. 어? 왜? 그것도 다 마음의 병에서 오는 거야. 뭐 여기 뭐 폐암이 오거나 무슨 암이 오거나 이런 걸 떠나서 마음의 병에서 여기에서 지금 키워지고 있어. 그러니까는 그거는 병원에 가서 모시고 가서 건강검진을 좀 시켜드리든 그렇게 해서 좀 해드려.
네, 네,
그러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금전운은 걱정하지 마. 이제 조금씩 조금씩 풀려가니까 내년까지는 빚은 다 해결을 볼 거고. 대신에 술 먹어?
네, 많이 먹습니다.
조심해. 술 먹고 실수해가지고 내가 나한테 100만 원이 예를 들어서 100만 원 들어올 게 있다면 내가 술 먹고 나서 그 돈을 갖다가 다 잃어버리는 수가 있어.
아, 조심하겠습니다.
술 먹고 실수할 일이 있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는 괜한 쓸데없는 재물 손실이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술은 웬만하면 자제를 하셔. 더 볼 게 뭐가 있어.
감사합니다.
그래. 또 이렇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